다 찍었어?
아, 몇 장만 더 찍고요.
할아버지, 여기도 청소해줘요. 화장실이 너무 더러워요.
나는 한국의 총리입니다. I'm a graduate of Harvard.
What?
일국의 총리가 화장실 청소까지 했으니 전 세계가 감동했겠어. 어? 고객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합니다. 론스타 먹튀도 도와줬고요.
아이, 그런데 이 반국가 카르텔 놈들이 문제입니다. 케이팝 스타들을 강제 동원했다느니 지속적으로 딴지를 걸고 있어요.
뭐? 강제동원? 나 참. 난 미국까지 가서 날리면 앞에서 아메리칸 파이를 불렀어. 그럼 그것도 강제동원이냐? 아니, 국익을 위한 일인데 노래 하나 못 불러줘? 좌우간 자유대한의 총단결에 협조 안 하는 놈들은 공산당 인증하는 거니까 조심들 하라고 해. 어? 충성.
충성!